안녕하세요. 벽산 영동공장장 황문선입니다. 공장 공무관리에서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면요. 물론 업종마다 좀 다르겠지만 벽산은 건축자재 제조업에 해당이 됩니다. 따라서 제품 생산을 위한 공장이 좀 필요한데요. 공무관리는 일단 공장 운영을 위한 기반 시설부터 제품 생산을 위한 제조 설비의 유지 보수, 개선, 또 신설, 증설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또 제조 설비 가동에 필요한 유틸리티인 전기, 가스, 용수 수급에 대한 에너지 사용에 대한 분석, 또 사용량 절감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. 또한 그 공정 개선을 통해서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생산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시설과 설비 투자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러한 그 공무 직무를 담당하기 위해 이거 화면이 또 종료돼가지고 안 보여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?